도와줄까? 삼주뒤에 반영해줘. 한달 뒤에도 생각이 안 바뀌면 다시 얘기. 그래? 어떻게 성실하게 들리가이 내일 감사합니다. 괜찮아 응, 야다거 그리고... 나... 안고파? 응난너안올리지그러니까 나한테 오는게 어 미안해 너처럼 뭐 하나 빠지는거 없는 애가 좋다고 하네 거절하기 아쉬워서 아까우면 사귀면 되겠네 뭐 하나 빠지는 것도 없는데 응. 한달 뒤에 다시 얘기하자며 한달 뒤에 얘기하자 미안해 어, 지금 거절하는 중인 것다 그래야 너가 실망 게 안할 것 같지 단호하네 응? 회의 남친이 있거든 나저회이 좋아요